잠시만요. 일로 내려가야 되나? 해수관음 성지 보리암. 자, 여러분, 예, 내려가 보겠습니다. 그래, 취향아. 예, 저 가서 오늘 기도할 겁니다.
그렇죠. 그거 뭐야? 그것도 그 밑으로.
뭐 있다고, 예?
아니, 저 밑으로 내려가셔야 진짜 보실
고맙습니다. 예. 반장이 리리리입니다. 이모님들이 뭐 보고 계시길래, 예, 뭐 있는가 싶어갖고. 보리암이군. 참만 나중에 또 올라와야 된다, 이거. 아, 다시. 그럼, 아까 그래서 그냥 태그를 만들어 놔놓지. 그렇군. 잠깐만, 저 엘리베이터 아이가? 잠깐만, 저 엘리베이터 레일인데? 시원하고, 날씨가. 나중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절을 좀 하겠습니다. 아, 저 타면 될 것 같은데. 그렇지. 아, 짐. 나도 원래 짐이거든. 어디 따라가면은. 이 길은 봉쇄를 해놨군. 여러분, 보리암이 보입니다. 아, 아닙니다. 파랑 누나. 저 약수물이 있군. 아, 또 공사나. <laughs> 공사하면 무섭다. 어? 엊그저께 4층, 아, 진해, 공사해갖고 해양 드라마 세트장 갖고, 어? 무섭더라. 여러분, 이 보이소, 어?
아, 이 바위들 보이소, 바위. 아, 약수물이군. 참만. 아, 약수물. 아이씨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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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원합니다. 발 씻는 거 아니지? 저번에 발 씻던데. 저번에는 딴 데서는 발을 씻더라고요. 약수물 묵더만은. 근데 시원합니다. 여기 거는, 예. 극락전. 아, 누나 그때 어디였지, 네? 어디서 묵고 나니까 경주였나? 발 씻더라고요. 예. 아, 108배 같은, 그런 말 하면 안 됩니다. 108배 금지입니다. 아, 시원하다. 절로 한번 가볼까, 그러면. 이제. 오늘 약간의 좀 날씨가 좀 흐리기는 흐리지만은, 경치가 그림 같지, 예. 죽이네. 진짜. 저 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바람 소리도 좋고, 아, 잠시만요. 아, 루다 누나 그 장군님, 예. 알지, 누나 그 장군님. 하, 아닙니다, 누나. 담배연기라니. 요 남의 전화번호가 나와서. 문 닫힌 것 같은데.
나중에 여기서 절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일단은 좀 보고 절할 때는 찾아놨거든요. 큰 종. 아, 경치가 진짜 너무 좋습니다. 해수관음상. 잠만 금산상장 저 정상으로 가는 데거든요. 저는 요쪽으로 가겠습니다. 와, 경치 진짜 좋지, 여러분들. 예, 진짜 기도해야지. 아우, 저 같기는, 예. 상주, 상홍문 자선대. 아, 좋다. 야, 요 밑에까지는 안 내려가도 되거든요. 왜냐면 저 공사해갖고 위에서 다 보시면 됩니다, 여러분들. 아, 수순이 힐링되지에. 일단 요 사람이 올라와서 돌멩이 진짜 멋있네. 여러분, 저는 자연이 만드는 돌멩이입니다. 예, 누나, 진짜 자연이 만들었지. 내가 저리 할 것이군. 저는 절에 오면 항상 기분이 좋습니다. 예, 왜냐면은, 바람이란다. 여러분들, 왜 기분이 좋냐면은, 경치가 너무 이쁘거든요. 경치가 너무 이뻐갖고, 노래가 생각나네. I believe I can fly. I believe I can soar. 요까지만 부르겠습니다. 그 뒤에 가사는 제가 몰라갖고. 아, 지아 누나 벌써 왔지? 남해 사람들 사진 찍고. 야, 멋있다, 진짜. 진짜 멋있습니다, 여러분. 저 설리 스카이워크. 저는 여기서 절을 할 낀데, 여러분들, 절하는 모습은 제가 화면에 안 비춥니다. 왜냐면은, 다른 분들이 보면은, 아, 야, 이거 방송용으로 절하네, 이러기 때문에 그냥 옆모습만 살짝 보이겠습니다. 잠시만요. 오, 잠깐만. 왜 있지? 아이고. 에이, 잠깐만. 예, 남해 도착했습니다. 잠시만요. 요 동전은 요 안에 있거든요, 여러분들. 동전들이 요 안에 있어가지고 저 절 좀 하겠습니다.
기도했습니다. 여러분들도 기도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오늘은 좀 기도 시간이 좀 길었어요. 아닙니다, 누나. 기도 시간이 좀 길었는데 잠시만요. 예, 삼배했습니다, 누나. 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예, 잠시만요.
아, 글로 와, 글로 와, 그러니까.
차에 있는 것 같다. 일단은 그거부터 했습니다. 그 첫 번째를 잠깐만요. 첫 번째 인사를 구독자님들 항상 건강하게 해주시고 하는 일 다 잘 되게 해주라고 한 가지의 소원을 들어주신다고 하시니 꼭 그 한 가지는 꼭 들어주시라고 그렇게 빌었습니다. 좋지예, 여러분들 다 잘 됐깁니다. 진짜 다 잘 됐깁니다.
와, 여러분, 저 돌 사이에 건물 지난 거 보십시오. 우리나라, 에? 이리 좋습니다, 여러분들. 진짜 근심 걱정 없이 살아라고. 제가 방송 영상은